400mm에 가까운 물폭탄이 쏟아진 경남권은 산청에서만 6명이 숨지는 등
아직 산불 복구도 제대로 못한 상황인데 산사태까지 벌어지는 극한의 재난을 맞았습니다.
인구 3만 3천여 명의 산청군 마을 곳곳이 폭격을 맞은 듯 아수라장이 됐습니다.
전봇대가 나무젓가락처럼 꺾여버리고
밀려 내려온 흙더미가 마을을 두둥강 내듯 훑고 지나가며
산청군은 사상 처음으로 3만 3천 명의 전 국민의 대피령을 내렸습니다.
예, 산청 지역에서 이번에 또 재난 상황이 발생해서 저희 대한의사협회에서 긴급 재난구호팀이 또 현지를 가게 됐습니다. 현지에 계신 이재민들의 건강 상태와 여러 가지 수인성 전염병, 피부병, 여러 가지 질환들과 심신의 어떤 위로와 안정들을 위해서 저희 일진이 출발하게 되었습니다. 가서 무사히 잘 진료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